자, 오늘은 어제 얘기한 거에 이어서 지금 꼬마 빌딩의 유행은 끝났다 라는 이제 제목을 제가 달았는데요. 꼬마 빌딩의 유행이 한 3년 전, 4년 전, 제가 알기로 뭐 한 3, 4년 전에 아마 거의 피크였던 것 같고요. 아마 연예인들이 빌딩을 사가지고 뭐 3년 만에, 4년 만에 뭐 시세 차익을 엄청나게 봤다고 아마 홍보들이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너도 나도 빌딩 시장에 몰렸죠. 그러니까 돈이 조금 있으면 뭐 대출 받아서, 그리고 빌딩 대출 받아 빌딩 사고 월세 받아 이자 내고, 그렇게 3년 4년 버티면 3, 4년 후에 투자 금액에 뭐 2배 3배 벌 수 있다라고 이렇게 떠들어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빌딩이 마치 구세주인 양, 누가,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이거는 그냥 그 빌딩 사면은 그냥 다 부자 되는 것처럼 생각이 되다 보니까 이 빌딩에도 이제 개인이 혼자 하기에는 부담이니까 빌딩도 이제 공동 투자, 공투가 또 유행이 됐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빌딩이라는 게 결국에는 뭐 나중에 비싸게 팔면 어떤 물건이든지 처음 산 금액 대비해 가지고 뭐 1년이든 2년이든 시간 지나서 내가 산 금액보다 비싸게 팔면, 물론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세금이라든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제할 거를 빼더라도 충분히 남는다고 하면 뭐든지 이익이 되지 이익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그거는 당연한 이치고요. 자, 근데 이제 빌딩이 그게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자, 지금 3, 4년 전, 이제 그 전은 뭐 제가 뭐 예. 제가 예전에 뭐 2020년 이전 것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수치를 따지면은 너무 복잡하고요. 그냥 저는 유행이 한참 번지는 정점기에 올랐던 뭐 한 3, 4년, 뭐 2, 3년 전 요때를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좀 드려보고요. 요때 이제 빌딩을 직접 그 팔았던 또 부동산 또 중개 법인에 또 제가 아는 또 동생 얘기 좀 듣고, 그리고 그때는 뭐 물론 뭐 이 친구들도 뭐 솔직한 얘기를 해요. 솔직히 뭐 빌딩 값을 올리는 거에 자기들 중개법인의 역할도 한몫했다. 그건 인정을 합니다. 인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언론이나 이런 데서 연예인들 빌딩 아무것도 없이 그냥 산 가격과 판 가격, 거기에 들어간 모든 비용 지출되는 거는 모두 다 제하고 그냥 오로지 산 금액과 판 가격 두 개만 달랑 얘기하고 얼마 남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모순을 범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빌딩을 사면 마치 뭔가 대박이 나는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빠지게 만든 거는 엄연한 사실이죠. 자, 그냥 단순한 예로 그 보통 100억짜리 정도 전후가 인제 뭐 그래도 빌딩 시장에서 강남권에서는 그래도 인제 보편적인 이제 대로변은 아니고요. 이면으로 넘어갔을 때 이제 이면이라는 거는 그 바로 그 뭐 2 차로든 3 차로든 4 차로든 도로 옆에 붙어 있는 도로하고 접한 빌딩이 아니라 얘는 이제 도로에서 한 블럭 뒤에 있는 거죠. 그 이면이라고 하는데 그 이면 빌딩 실상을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네. 이면 빌딩의 매매, 그냥 제가 뭐 어디 특정해 가지고 주소도 얘기 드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제 남의 부동산을 제가 함부로 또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 주소나 이런 거는 그냥 빼고 대략적인 얘기를 할게요. 뭐 강남에 있는 거고 이면에 있는 거고요. 그 100억이라고 예를 들게요. 100억. 근데 이 빌딩을 100억 주고 산 가격이 중요한 건데 100억의 빌딩을 이분이 3, 4년 전에 샀을 때는 그 100억이란 빌딩은 이미 그 100억 빌딩을 전에 산 사람, 그러니까 전주인, 그러니까 지금 현주인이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은 이제 전주인이고 그 당시에는 이제 현주인이죠. 그 현주인이 이 빌딩을 이미 한 4, 5년 전, 뭐 길게는 뭐 그 이전에 샀을 때 사고 나서 3, 4년 전에 이제 매각을 할 때, 이거를 팔 때 충분한 그 올라간 가격을 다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3, 4년 전에 빌딩을 샀을 때 그 3, 4년 전에 빌딩을 산 금액이, 이 가격이 결코 싼 가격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미 충분히 오를 대로 오른 가격을 주고 샀는데 앞으로 빌딩은 더 올라갈 것이다라는 그런 허황된, 저는 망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허황된 망상과 욕심과 뭐 그다음에 그 허풍이 결합된 정말 쓰리콤보의 작품이죠. 근데 얘가 이미 100억인데 임대료는 그 전주인이 5, 6년 전, 6, 7년 전에 받았던 임대료하고 지금 임대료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조금 임대료가 올라갔을지언정 큰 차이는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00억을 주고 샀는데 이제 현실적으로 자 100억인데 이 빌딩에 저기 60억, 그러니까 60억을 대출받고요. 40억은 이제 본인 돈입니다. 자, 그런데 100억짜리 이게 저기 6층짜리 빌딩이었는데 그 6층 빌딩에 뭐 지하까지 해가지고 월세가 다 들어오는 게, 월세가 뭐 정말 꽉 차가지고 임대가 꽉 차가지고 그것도 월세도 뭐 인근에서 받는 수준 이상, 그러니까 수준 정도, 그러니까 수준 이상까지는 무리더라도 그러니까 인근의 강남에서 받는 그냥 평균 시세 정도에 꽉 차갖고 받는다고 할지라도 1년에 들어오는 게 3억이 채 안 돼요. 그러면은 3억이 채 안 되고 2억 5천인가 들어왔는데 뭐 많이 들어오는 겁니다. 자, 근데 60억의 대출이, 자, 60억을 대출 이자를 계산하면 뭐 신용이 되게 좋아가지고 4% 받았다고 치면 4, 6에 24니까 네, 60억이면 1년 이자가 저 2억 4천입니다. 네, 2억 4천인데 자, 근데 그 들어오는 월세가 2억 5천이죠. 네. 그나마 이건 다행이에요. 월세가 들어오면 그 월세로 이자 커버가 되니까. 그리고 여기엔 전제 조건이 붙어요. 이자가 아니라 월세가 밀리지 않고 전층이 다 임대가 나가고 월세가 안 밀리고 제 날짜에 따박따박 들어온다는 전제하에 월세 받아서 이자 내면은 1,000만 원 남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그 1,000만 원이란 돈은 남는 게 아니죠. 세금 내야죠. 세금 내는 것까지 계산하면 그냥 뭐 그다음에 기타 등등 뭐 이것저것 좀 들어가는 비용 따지면 그냥 사실 따지고 볼 때 1,000만 원 남는 게 남는 게 아니니까 그 남는 금액은 그냥 뭐 쓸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물론 거기서 몇백은 쓸 수 있겠죠. 네. 아, 그래도 100억짜리 빌딩 사가지고 뭐 일단 내 돈 하나도 안 들어가고 이자 월세 받아서 이자 내니까 뭐 이게 만약에 3년 4년 후에 이 빌딩이 뭐 한 130억 뭐 이렇게 120억 이렇게 팔린다고 하면 뭐 이익이죠. 왜냐하면 빌딩 40억 주고 사가지고 3년 후에 120억 팔려면 20억 남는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여기엔 또 양도세 들어가고 뭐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아, 세상에 40억 투자해가지고 뭐 세금 내고 뭐하고 해서 뭐 3년 4년 후에 한 10억 이상 벌었다고 하더라도 뭐 수익률 따지면은 뭐 20%? 글쎄요, 뭐 연 5%씩인데 뭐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뭐 근데 이런 거 하려고 하진 않죠. 아마 이분들이 샀을 때는 3, 4년 후에 150억 이상 받아서 시세 차익을 50억 보고 뭐 그러니까 자기가 들어간 투자 금액 40억에 단순 수치로 50억은 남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시작을 한 거죠. 실질적으로 그 금액이 100억, 뭐 100억짜리 빌딩 산 사람도 3, 4년 후에 빌딩을 150억에 팔릴 거라고 그 예상을 했고요. 그리고 150억을 받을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빌딩을 판 중개 법인이 잘못이 아니라, 그리고 그 가격에 판 사람은 뭐 준다는데 안 팔 이유가 없는 거고요. 누구 탓을 할 수 없어요. 네, 이거는 뭐 잘잘못을 기릴 게 절대 아니고 충분히 저는 그때 당시 분위기로는 그렇게 흘러갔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요. 그러면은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고 옆에 빌딩 거래되는, 물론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한두 건씩 거래되는 거 볼 때 와, 3, 4년 전에 샀을 때보다 이렇게 올랐어? 그리고 강남 불패, 그리고 꼬마 빌딩, 뭐 빌딩을 사면 뭐 나도 마치 그냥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마치 분위기가 흘러갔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에 흘러서 나도 빌딩을 사면 100억짜리 빌딩이 3, 4년 후에는 얘는 150억 분명히 나와 라고 확신을 하게 된 거죠.
자, 이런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그 100억 빌딩 산 사람들 3년 동안 이자만 열심히 냈습니다. 월세 들어와서. 근데 여기서 변수가 생겨요. 네, 경기가 안 좋아지죠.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임차인들이 하나둘씩 나가요. 근데 나가고 나면은 그 월세 그대로, 그 월세 그대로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월세 그대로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와야 되는데 새로운 임차인이 안 들어오네. 네. 그 월세보다 금액을 낮췄어요. 낮춰도 안 들어오네. 그래서 두 개 층이 공실이 돼요. 네. 네, 두 개 층이 공실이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 층이 공실이 되니까 들어오던 월세가 거의 뭐 한 15% 20% 빠져요. 그러면 2억에 15% 정도 되니까 거의 뭐 2억 5천 15%니까 거의 한 3천 이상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던 월세가 2억 5천이 아니라 한 2억 2천, 2억 1,500이 들어와요. 그럼 이자는 1년에 2,400, 2억 4천을 내야 되니까 1년 계산으로 따질 때 지금 어쨌든 다달이 평균 3, 400은 돈을 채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 그 전달까지는 1,000만 원이라는 돈이 남았어요. 이자 내고도 돈 천이 남아가지고 그래도 소고기도 먹고 회식도 했는데, 문제는 두 개 층이 빠지다 보니까 임차인이 나가다 보니까 새로운 임차인을 못 구해요. 예, 못 구해가지고 그러다 보니 월세 들어오는 거에서 이제는 이자 낼 때 내가 최소한 300에서 400 이상은 채워서 넣어야 된단 말이죠. 한두 번은 그렇게 내는데 이게 지금까지 공실이거든요. 예. 지금은 공실이 더 늘어났어요. 지금은 공실이 거의 50%입니다. 예, 그러면 이자가 들어오는 게 반토막이 나니까 2억 5천이 아니라 1억 2,500이 들어와요. 근데 이자는 2억 4천이야. 1년에 거의 내가 내 돈을 1억을 얹어서 줘야 돼. 그럼 1억이면은 한 달에 최소 800에서 1000만 원이거든요. 예. 한 달에 800에서 1000만 원은 내가 돈을 만들어서 내야 됩니다. 예. 그러면 이게 한두 번은 버텨요. 한두 번은. 네, 한두 번은 버틸 수 있습니다. 이자, 까짓 거 그냥 내가 한두 번 뭐 내고 말지. 한두 번은 버티는데 문제는, 예, 한두 번 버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지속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게 더 이상의 해결 기미가 안 보여요. 예, 해결 기미가 안 보입니다. 나만 공실인 게 옆에도 다 공실이야. 예, 내가 문제가 있나? 그래서 이제 조치를 취하죠. 임대료를 낮춰요. 임대료 낮춰가지고 해봐야 되겠다. 근데 임대료를 낮춰도 낮춰도 안 들어오네. 예, 문제는 임대료를 낮춰도 임차인이 안 들어와요. 방법은 별 수 없습니다. 일단은 그냥 그렇다고 계속 매달 한 1,000만 원씩 적자 볼 수 없으니까, 아니 40억 있는 자산가였다가 40억이란 현금을 갖고 있는 자산가였다가 100억짜리 빌딩을 사면서 60억 대출을 받으니 이게 이자를 이제 임차인들 월세를 받아가지고 다달이 1,000만 원씩을 내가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니 이게 해답이 있습니까?
별 수 없다. 이거 빌딩 일단 급한 대로 팔자. 일단은 한 110억에 던지자. 처음에 120억, 120억인 절대 안 팔려요. 110억 안 팔립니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 일단은 그냥 손실을 좀 줄여야 되니까 이분은 그래도 판단이 빠른 거예요. 그냥 100억이라도 날리자. 100억이라도 던져서 일단 내가 샀던 금액에 팔아보자. 안 팔립니다. 100억보다 낮춰야 돼요. 누가 문의가 왔답니다. 80억이면 사겠다. 80억에 팔면 내 돈 20억은 그냥 가라앉은 거고요. 그 1년 동안, 1년 반 동안에 이자 낸 금액만 또 몇 억이에요. 그 내가 더한 것만 따지고 볼 때 그것도 몇 억인데 그것도 홀랑 날려버린 케이스가 되는 거죠. 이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한다. 네, 그래서 꼬마 빌딩 시대는 죽었다 하는 실상 얘기를 오늘 해드렸습니다. 또 여기까지 하고 내일 새벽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